이거잖아. 다 똑같은 차 같은데?
치과 의사도 있어. 우, 꽃 진짜 많아. 사장님 인맥 짱 넓으심.
우와.
왼쪽이 정관인데?
완전 귀엽다. 난 이 칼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미녀와 야수에서 나온 걔네. 이게 엄마고 이게 아들이잖아.
맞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그래도 충분히 예쁜데?
이건 너무 맛있어요. 아니, 오름에 <laughs> 가축들이 살아?
근데 지금 냄새 좋은데?
아, 지금은 좀 괜찮다. 몰라. <laughs> 자연인.
진짜. 고등어회만 먼저 한번.
와, 맛있겠다.
난 둘 다 맛있는데? 뭐 고를 수가 없어. 방어가 살짝 철이 좀 지났잖아.
근데 그것도 맞긴 해.
어?
화장실이 좀
다녀와, 다녀와.
좀 오래 걸렸어.
<laughs> 빨리 와.
너네 아빠도 T야. 니네 엄마는 F지만.
방어 매운탕.
너 F야?
이거는 닭곰탕, 이거는 짬뽕, 이거는 닭 냉밀면, 이거랑 이거는 닭강정 해가지고.
아!
응, 매운 맛있어.
어디로 가는 거야?
알려주겠지.
펜션.
아, 저기 좀 깜찍하다, 나무들.
오. 근데 마사지 어땠어?
좋았어.
먹자.
좀 불안하네.
어, 살짝 무섭기도 해. <laughs>
뭐 하는 데니? 오,
우와, 눈 온 거 같아.
뷰티풀 라이프. 난 너의 곁에 있을게.
가자. 우와.
저거 돌멩이야, 사람이야? 아, 난 저거 봐야겠다. 아, 존나 궁금해. 사람일 리가 없겠지?
어딨어? 뭔데? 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사람이야!
아!
이거 봐.
왜? <clears throat>
진짜 사람이야.
뭐, 아니, 이렇게 파도가 치는데 저기서 낚시할 생각을 하냐?
그니까. 어.
3, 2, 1, 땡.
오!
오!
오요.
저기, 3, 2, 1, 땡이 아니라.
안타까운 거지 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바다사자의 리얼 스토리를 들려드릴 aquarist 이상준입니다. 이곳 오션 아레나에는 용감한 바다사자 치코가 저희와 함께 살아가고 있답니다. 할게요. 치코야! 치코! 짠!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이 앞 지느러미 힘은 굉장히 강력해서 이렇게 우와, 물몸 친구들은 뒷 지느러미 이용해서 살랑살랑 헤엄을 치지만 우리 바다사 친구들은 이 긴 앞 지느러미 이용해서 헤엄친다고 하는데요. 그럼 아물 수 없겠죠? 치코! 준비하고 출발! 좋아! 이번에 반대편에도 한번 가볼게요. 안녕!
아!
찍이야? 싸우는 거야?
싸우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좀 말싸움 하잖아. 어.
어, 야, 이거 엉덩이 있다.
아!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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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대박.
우와, 뱀목 거북이래. 안녕.
<gasps> 귀여워.
안녕. 우와.
눈이 없어.
하고 있다.
다람쥐도 있어.
응.
<gasps> 어머, 너무 예쁘다.
도대체 애들은 왜 이렇게 다
우와. 지금 이제 잘 시간이지. 얘도 자고 있네. 우와, 알이다. 우와, 엄청 크다.
해마.
상어, 무서워. 엄청 커. 헐, 우와. 어, 아니, 뭐야, 우와.
와. 오, 여기 뭔가 이뻐. 이쁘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